아휴, 하기 싫다.
얘도 딱 봐도 이거 봐야 되는데? 아, 선생님.
김치야, 왜 그래?
요거는 얘 블링크 2불이니까 그냥 여기에 타는 게 조금 보는 게 좋았거든요.
왜 그래, 김치?
열심히 하나 이제?
일로 일로.
신경 걸려도 안 그러고 동생이 돌린다던데.
이리 와.
그러면 한 개는 좀 그렇고 두 개 정도 돌리면은 1인분이다 보니까 다른 애가 걸리
어. 이제 30분 운동 끝냈고, 원래 아침 식단으로는 탄수화물 100g, 단백질 100g 하고 이제 하루 야채 한 줌 이렇게 해서 먹는데, 오늘은 꾸기가 저를 위해서 닭가슴살 들어간 특제 미역국을 끓여줬기 때문에 그 미역국이랑 밥이랑 여기 필수로 먹으라고 했었던 요거 이 하루 야채를 아침으로 먹겠습니다.
있었구나. 약간 등하시더라고. 여기가 눈이 다 뚫리는 거 아닐까요, 그래서
닭가슴살이 들어간 특별한 미역국, 하루 야채 한 줌, 그다음에 밥, 이렇게 아침밥. 밥이 거의 한 80시간 정도 돼서 딱딱해. <laughs> 어우, 이 야채 진짜 맛없어.
처리도 다 하고 이제 씻고 화장은 안 했어요. 선크림도 안 바르고 그냥 렌즈만 꼈어요. 앞은 봐야 되니까. 편하게 입고 나가보겠습니다. 날씨 엄청 좋아. 진짜 가을인가 봐요. 시술은 2시인데 지금 12시에 나왔거든요. 왜 이렇게 일찍 나왔냐면 가는 시간이 1시간 반 정도 예상인데 제가 그 1시간 반 안에 바로 길을 찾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서 넉넉 잡아서 좀 30분은 헤맬 거 생각하고 좀 나온 거예요. 이거 이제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진짜 좆됐어요. 지금 지하철이랑 버스 진짜 안 와가지고 2시까지인데 지금 1시 반 됐어요. 나 미쳐버리겠어 진짜. 어떡해. 짜증나 진짜. 아, 너무 열받아서 지금 눈물 날라 그래. 이렇게 지하철은 안 오고 버스는 다 막히고. 아, 진짜 미쳐버릴 것 같아요. 진짜 제발 나 어떡해. 타투 잘 받고 나왔고요. 짜잔. 이거 잘 안 보이네. 내 손 안에 우주가 있다네. <laughs> 짜잔. 아무튼 <laughs> 그 멘붕을 겪고 나는 아주 만족스러운 타투를 했다. 타투 다 하고 이제 목이 너무 말라가지고 근처 카페에 보여가지고 잠시 쉴 겸 목도 축이러 왔어요. 닌텐도 갖고 왔는데.
원래 씻는 게 정상이지만 꾸기가 날 졸라 오래 기다렸으므로 밥부터 먹겠다! 오늘의 저녁 보쌈! 스테이크 보쌈! 와우, 이거 다 해놨네. 찌개도 오고 이거 뭐 막국수인가 이게? 응. 저거랑 내가 사온 미역국까지. 부종이의 생일 축하하며 짠!
자기가 자축하는 것 같아.
자축이지 뭐. 감자튀김 존맛이야. 세상 살마냐? 살면서 이런 대접도 받고. 끼가 주는 나의 생일 케이크. 짜잔.
생일 축하합니다.
짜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부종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저의 25번째 생일.
소원을 비세요.
내 소원? 꾸기랑 나 10kg씩 빠지자!
<laughs> 이거 먹으면서 그런 얘기.
꾸기는 운동을 하고 나는 여기서 무엇을 할 것이다. 기다려보지.
무엇을 하죠?
따라라따따 따란따란따라. 우리 친구들이 해준 생일 선물 언박싱입니다. 사실 어제 이미 뜯었는데 영상으로 좀 남기고 싶어가지고 일단은 이건 제쳐두고 딱 요거부터. 요거는 어제 이미 뜯어놔가지고 가지고 털고 있구나. 짜자잔! 잠옷입니다. <laughs> 요거는 이제 여름에 입을 수 있는 반팔 잠옷이고 요거는 지금 입어도 되는 귀여운 길다란 잠옷.
갈아입고 와주세요.
예. 짠! 이게 우리 친구들이 준 귀여운 잠옷입니다. 왜 애들이 잠옷을 선물로 줬냐? 일단은 원래는 잠옷을 안 입고 살았는데 같이 살면서 제가 잠옷의 이점을 알려줬어. 첫 번째 이점. <laughs> 첫 번째 이점, 집에 온 느낌이 난다. 두 번째, 촉감이 좋다. 세 번째, 그냥 기분이 좋다. 그래서 잠옷 추천합니다.
아, 나 이제 못 입겠다.
이게 첫 번째 선물이고, 이게 이제 두 번째 선물. 사실은 이게 제일 메인이라고 봐도 되는 그런 선물. 이게 뭐냐면 최진주가 아주 이를 악물고 있던 헤드셋입니다. <laughs> 헤드셋 이거 원래 내가 돼지랑 그 데바데 게임하면서 제발 헤드셋 좀 사라고 하는데 제가 산다 산다 말만 하고 거의 한 2년을 안 사가지고 얘가 악에 받쳐서 꾸기한테 얘 생일 선물 헤드셋 좀 사주자고 해가지고 이렇게 샀대요.
쩌더라.
나의 개이득이죠.
앞면을 보여주세요.
이거 엄청 좋은 헤드셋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기계 사실 잘 몰라요.
비싸요.
비싸대요. 자, 이거를 옆으로 쫙 열고 하면은 아주 예쁜 빨간색 헤드셋이 나옵니다.
아우,
이거는 우리 돼지와 세트인 색깔이에요. 커플템이죠.
난 사면 검정색 사야지.
짜잔! 꾸기도 이거 사고 싶다고 나중에 산대요.
파란색이나.
진짜 내가 몇 년 만에 차보는 헤드셋이야 이게. 돼지랑 게임하면서 제가 요긴하게 이제 써보겠습니다. 아무튼 우리 도모다찌들 아주 좋은 거 하나는 다 어떻게 이렇게 알고 다 사줘.
내 선물 하나 왜 그래?
자, 여기까지 언박싱 감사합니다.
기대감도 없고.
안녕. 저는 이제 친구들이 사준 이 헤드셋 써가지고 데바데 할 거고 꾸기는 윗방으로 올라갔습니다. 친구들이랑 4인큐 합니다. 개노답 4인큐 출격이다. 아, 온다. 이거 나야. 이거 나인데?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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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야 뭐 하는 거야? 아, 잠깐만. 나 잠깐만. 김치가 잠깐만. 아씨, 김치야 왜 그래? 잠깐만. 야, 니 뭐 하는 거야? 왜 그래? 아, 어디가? 일로 와. 어디가?